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저희가 깊이 기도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기도하는 삶을 살아왔지만 그러나 아직도 부족합니다. 아직도 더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기도를 통하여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세계를 더욱 깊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것을 알고 누리는 그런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씨앗을 열심히 뿌려서 낙헌제 때 그리고 그 이후로 많은 기도의 열매를 누리는 저희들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교회가 됨으로써 이 세대 가운데 구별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을 마음껏 드러내는 그런 교회로 삼아 주시옵소서. 저희 삶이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저희가 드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또 저희 귀에 말씀을 들려주심으로써 저희로 영원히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상고해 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9장 24절부터 48절까지입니다. 19장 24절부터 48절까지, 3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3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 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소돔에서 나온 것이 다행일까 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참혹하면서 또 외면하고 싶은 인간의 수치를 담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읽으면서도 얼굴이 뜨뜻해지죠. 하늘에서 유황이 또 불이 비같이 내려서 소돔과 고모라를 지도에서 사라지게 하는 이 대심판의 현장도 끔찍하고 참 감당하기 힘든 비극이지만 또 다른 비극이 하늘의 불이 다 멈춘 후에 고요한 동굴 안에서 벌어졌습니다. 우리는 롯이 소돔에서 구원받았다는 사실에 안도를 하지만 그러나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과연 롯이 소돔에서 나온 것이 다행일까? 그걸로 다 된 걸까? 멸망당하는 도시에서 몸만 빠져나온 것이 진정한 구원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저 소돔성에 있었던 롯을 동굴 속으로 옮겨놨다고 해서, 몸만 이렇게 옮겨놨다고 해서 그가 구원받은 사람입니까? 장소만 바뀌었을 뿐 존재 변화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구원은 진정한 구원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심판은 소돔에 임했지만 정작 심판받아야 할 이 소돔의 가치관, 소돔적인 삶의 방식, 이런 것들이 롯의 가족과 함께 고스란히 다 동굴로 옮겨진 것입니다. 구원받은 롯의 모습은 우리가 기대하던 의인의 당당한 모습과는 전혀 거리가 멉니다. 그는 천사들에 이끌려서 강제로 끌려 나오다시피 소돔을 떠났습니다. 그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서 길가에 버려졌습니다. 겨우 목숨을 건진 롯과 그의 두 딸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소알성에 머물기를 두려워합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산에 올라가서 동굴 안에 거주했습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과 보호보다도 눈 앞에 저만큼 보이는 그런 파괴 흔적이 더 무서웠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약한 사람의 특징은 심판을 두려워하면서도 정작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롯은 소돔을 벗어났으나 그의 내면은 여전히 공포와 불신 가운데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몸만 소돔을 벗어났을 뿐 그의 내면과 영적인 상태는 아직도 소돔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산속의 동굴이라고 하는 이 폐쇄된 공간은 이 안에 숨겨져 있는 본성이 드러나기에 최적의 장소가 됩니다. 모압의 딸들은 기상천외하고도 끔찍한 모의를 하고 있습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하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딸들은 세상의 도리를 따라 자손을 이어야 한다는 그러한 명분을 내세웁니다. 세상의 도리가 뭘까요? 무슨 도리를 말합니까? 그녀들은 소돔에서 자라난 소돔 세대였습니다. 그녀들이 보고 배운 것은 소돔에서 보고 배운 겁니다. 그녀들이 알고 있는 도리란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소돔 방식의 생존법이었습니다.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하고 동침하여 씨를 얻는 해괴한 생존 논리를 그녀들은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소돔의 유황불은 성 밖에 죄를 다 태워버렸지만 딸들의 머릿속에 박혀있는 소돔의 논리, 소돔의 삶의 방식을 태우지는 못했습니다. 그녀들은 소돔의 음란한 문화를 보면서 자랐고 위기의 순간에, 결정적인 순간에 그 문화적인 기억을 해결책으로 꺼내들고 있습니다. 롯은 어떻습니까? 롯은 아무 문제가 없나요? 그는 두 번이나 딸들이 주는 술에 취해서 필름이 끊긴 상태로 범죄에 이용당하고 있습니다. 소돔의 멸망이라고 하는 거대한 영적인 사건을 겪고도 술을 마시고는 술에 의지하면서 영적인 각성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소돔 성문에 앉아서 판관 노릇을 하던 그 롯의 권위는 동굴 속에서 술잔 아래 처참하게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신앙적인 가치관을 심어주지 못한 이 아버지는 결국 자녀들에게 이용당하는 신세가 되고 맙니다.
성경은 롯이 그 딸이 눕고 일어난 것을 깨닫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두 번씩이나 그 말을 하고 있죠. 이것은 롯의 책임이 아니다. 딸들이 잘못한 거다. 롯은 아무 책임이 없다. 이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롯의 무책임과 영적인 무감각을 지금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두 딸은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게 되고요. 구원받은 자의 가계에서 태어난 아이들의 이름이 모압과 벤암미였습니다. 모압 족속, 암몬 족속은 훗날 두고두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가시 같은 민족이 됩니다. 롯의 잘못된 생존 전략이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러한 민족을 낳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롯이 소돔에서 나온 것이 과연 다행인가? 그것이 진짜 구원인가? 그것을 구원으로 보기가 좀 어렵겠습니다. 소돔에서 죽었다면 한 개인의 수치로 끝났을 일을 살아남아서 동굴에 들어감으로써 역사적인 저주가 되고 민족적인 저주로 점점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던지는 엄중한 경고입니다. 우리는 교회 안에 들어온 것으로, 세상의 심판에서 제외된 것으로, 단지 또 우리 몸만 들려서 올려져서 천국에 놓여진 것으로 다 해결된 것이다. 다 끝난 것이다. 이미 우리는 구원된 것이다. 그렇게만 생각해야 됩니까? 장소만 옮겨진 신앙은 세상을 이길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을 그대로 품은 채 종교적인 포장지만 바꾼 그런 구원은 가짜입니다. 롯의 딸들처럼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러한 삶은 소돔의 방식입니다. 롯처럼 위기 순간에 하나님 대신에 술과 망각에 빠져있는 그런 것은 구원받은 태도가 아니라 심판받을 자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은 롯을 구원하셨지만 롯은 그 구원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구원은 어떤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지속적인 과정이고요. 또 탈출이 아니라 온전한 변화여야 합니다. 만약 롯이 소돔에서 나온 뒤 곧장 아브라함에게로 가서 그와 교제하면서 그와 모든 것을 다시 한번 나눴다면, 회개하고 신앙을 회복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브라함의 영성을 다시 한번 회복시켰다면, 그에게도 회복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는 그렇지 않았고 자기 자신만의 동굴을 선택했고 동굴 속에서 고립되어서 영적으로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동굴 속에 고립된 신앙은 반드시 기형적인 열매를, 이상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롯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무리되는데, 한때 아브라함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같이 나누었던 그 믿음의 가족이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끝나게 됐을까요? 그것은 그가 세상이라고 하는 미련을 끝까지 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소돔에서 몸은 빠져나왔지만 마음은 여전히 소돔의 풍요와 소돔의 방식에 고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는가 한 번쯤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우리는 혹시 불타는 소돔을 뒤돌아보며 아쉬워하는 소금 기둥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은지, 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성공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자녀를 키우며 살고 있지는 않은지, 만약 우리가 그렇다면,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면 우리는 아직 소돔을 떠난 것이 아닙니다. 멸망의 장소에서 옮겨지는 것보다 더 시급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소돔성을 허물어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외부의 어떤 건물이나 장소보다도 우리 내부에 있는 부패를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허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을 심판하기를 원하십니다. 롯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부끄러운 구원이 무엇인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끄러운 구원, 불 가운데서 겨우겨우 얻은 그런 구원, 삶의 열매라고는 이렇게 이 참 흉한 것밖에 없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보다도 구원의 책임감을 먼저 가르쳐 줍니다. 구원받은 이후의 삶이 구원 이전의 삶보다 못하다면은, 별로 나은 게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결코 영광이 되지 못합니다. 롯의 딸들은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다, 그러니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죠. 인간적인 한계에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나이라고 하는 인간적인 한계에 갇혀서 실족하고 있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똑같은 나이 문제 가지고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의 한계를 돌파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인간적인 한계, 나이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았지만 롯의 딸들은 하나님을 전혀 계산에 넣지 못했습니다.
우리 인생 계획표에 하나님이 빠져 있다면 우리가 찾는 최선은 오히려 최악의 결과로 귀결될 수가 있습니다. 롯이 취해서 잠들었던 그 밤은 인간의 이성이 마비된 밤이자 또 인간의 우리의 신앙이 실종된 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경외함이 없는 집안에서 자녀들은 부모를 존중하고 따르지 않고 오히려 이용의 대상으로 전락시켜버립니다. 부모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자녀는 부모를 두려워하지 않고 존경하지 않습니다. 이 동굴의 비극은 가정 안에서 신앙교육이 무너졌을 때 발생하는 그 적나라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소돔의 교육은 오직 생존이 최고다. 어떻게든 무슨 수를 쓰든 살아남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방식을 가르쳤고, 생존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지 해도 된다고 가르쳤고, 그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행한 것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구원받은 자답게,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그런 실력을 갖춰야 합니다. 그러한 능력을 갖춰야 합니다. 롯처럼 술에 취해서 비틀거리는 인생이 아니라 성령에 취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딸들의 유혹에 넘어가는 무력한 아버지가 아니라 말씀으로 가정을 지키는 영적인 파수꾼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비극으로 가득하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가슴 아픈 사랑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롯조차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끌어내시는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아픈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롯의 이야기 속에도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기 자신의 동굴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 그곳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고난의 때에, 외로움의 때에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방법으로 대를 이으려 하지 말고 내 생각으로 뭔가 이 어려움을 돌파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미래를 여시기 바랍니다. 모압과 암몬이라는 비극의 열매를 맺지 말고 이삭과 이삭이라고 하는 약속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거울이 되어줍니다. 롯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혹시 그렇게 비겁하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하고요. 또 롯의 딸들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그렇게 그들처럼 조급하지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롯의 아내의 모습 속에서 내가 무익한 것들에 미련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구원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풍성함을 누리는 그 구원을 원하죠. 나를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흐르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우리는 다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십시다. 소돔에서 나온 것은 시작일 뿐입니다. 다 된 게 아닙니다. 목적지는 동굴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표들을 향해 달려감으로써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구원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그 이미지, 그 메시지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